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원빈이었나? 얼굴 대면 일단 조회수가 달라요. 그래서 개그맨 시험 봤는데 떨어졌어요.
아, 진짜?
그러니까
아니, 얼굴 보면 붙여줄 만남도 한데.
아, 오셨습니까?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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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예.
어.
아니, 두 분이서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칙칙해가지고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어, 나, 어, 오케이, 오케이.
볼 수가 없네.
어, 어둠이 막 내려오고.
어, 어떻게 두 분 좀 친해졌어요?
어.
아, 예, 뭐 지금
친구 먹었냐고?
어?
그러려고 하는데 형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직은 좀 기싸움이 좀 있어요.
아, 진짜?
<laughs>
아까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내 돈 벌어주면 무조건 형이야. 오늘도 형으로 모셔야 돼.
아, 그래. 근데 형 얼굴은 아니거든.
두 분 다 다 잘생겼다는 얘기네.
어, 그죠? 어?
그럼요. 나훈아, 남지.
자기 만족으로 사는 거니까.
아이, 그럼.
나도 우리 집에서는 우리 가족들은 나 이쁘다 그래요.
그렇죠? <laughs>
그냥, 그냥 놓기만 하면 되죠.
감사합니다.
와, 벌써 나왔어.
이야.
우리 부장님은 날개 좋아해요? 다리 좋아해요?
다리.
다리 하나 가져가세요.
네.
나는 뼈 붙은 거 좋아해.
아, 뼈! 뼈는 뭐 가진대?
뭐가지 먹어줘.
날개?
날개 싫어.
그럼 뭐 갖다 먹어!
알았어.
<laughs> 드세요. 음. 와, 진짜 이게 바삭하게 잘 튀겨졌다.
닭이 삼계탕 닭이 구 호거든? 얘는 십삼 호야. 보통 우리 후라이드 치킨 시키면 둘이 한 마리 먹으면 양이 부족하잖아요. 얘는 셋이서 한 마리 먹어도 남어.
음, 튀김이 바삭바삭 잘 튀겨졌어요. 사장님이세요?
네. 어, 맛있어요.
와, 아니 치킨이 왜 이렇게 맛있어요?
네, 맥주.
이 술 맛을 모르시다니.
술 안 먹는 재미.
아, 진짜.
그럼요. 남들 토
저는 그러면 소주를 먹.
의리소주가 있구나. 아, 아이고, 이게.
그죠?
자, 반갑습니다.
짠!
아, 역시 목 넘김이 좋아.
아우.
아우.
어, 아니 근데 부장님은 지금 영업팀으로 있는 거잖아요.
네.
사실 영업이란 게 쉽지 않거든. 영업 해봤어요?
나 영업으로 삼십 년이야.
오빠는 영업직이랑 안 어울려.
왜?
영업을 못해요. 우선 말을 제대로 못하는데 어떻게 영업을 해.
진짜 큰 영업은 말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볼 땐 그냥 오로지 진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어떻게 믿어요? 진심이라는 게 사실 몇 번 봐가지고 그 진심이 어떻게 통하냐고요.
예를 들어서 제일 먼저 하는 얘기가 뭘까요? 오시면 제가 잘해드리겠습니다 얘기를 할 거고 큰 수익을 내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할 때 전 그런 얘기 안 해요.
그럼 무슨 얘기예요?
시장이 좋으면 제가 더 많이 벌 수 있을 거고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겠지만 결과는 장담 못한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겠죠.
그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시장이 아, 네.
근데 대부분 그렇게 하는 사람 없어요.
그래요?
가보면 다 나한테 오면 너무 잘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전 그렇게 안 합니다.
네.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나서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원칙을 얘기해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돈을 벌어줬다.
얼마까지 한번 벌어, 벌어주신 적이 있어요?
사실 제가 이제 영업한 지가 육 개월 됐는데 사실
초짜네, 영업 초짜네.
그렇진 않고 예전에 그 제가 이제 주임이라고 보통 그러죠.
네네.
입사해서 몇 년간은 영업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아.
그때는 크게 수익을 내드린 적이 꽤 있었어요.
아,
도대체 지난번에 막 어깨가 여기까지 올라가가지고 나는 직접 고객들을 찾아가지 않는다, 고객들이 나한테 온다, 막 이렇게 막 얘기하셨거든.
어, 어.
그래서 도대체 이 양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가 내가 찾아봤거든.
찾아봤어. 아.
근데 어, 진짜 인기가 많으시더라고요.
잘생겨서 그럴 거예요?
아이.
<laughs> 나 이런 거 써먹어야지.
아, 그럼요. 얼굴 보고 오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아니 특별히 그렇게 이렇게 인기가 많고 하는 비결이 뭐 있는 거예요, 진짜로?
제일 중요한 건 투자는 제가 잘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고객하고 서로 성향이 맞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는 굉장히 성장주 투자를 좋아하는데 고객은 가치 투자자면 이게 안 맞습니다. 그러면 저, 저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유튜브나 아니면 여러 매체를 통해서 성향을 파악하셨을 거 아니에요. 아마도 저하고 비슷한 성향 가진 분이 오셨기 때문에 더 있는 것도 아닌가.
그러니까 저도 가치 투자를 좋아하는데요. 자발적으로 가치 투자가 되는 게 아니고 사니까
음.
비자발적으로.
<laughs> 비자발적으로 물려 있는 거야.
어, 근데 오빠는 누구의 조언을 받고 산 거야?
아. 난 공부해서 사는 거지.
아, 혼자 스스로?
그럼 내가 클릭해서 내 손가락을 부러뜨리고 싶지.
어. 아, 공부는 아무나 하는 거 아니구나. 학교 다닐 때 공부 열심히 하는데 성적 안 오른 애들이 있잖아. 그 얘가 바로 잘못된 얘거든. 어, 시간 아까운 얘. <laughs> 이 어려울 때는 닭똥집을 먹어야 돼요. 아, 이 집에 노하우가 있나요?
치즈럼
자신 있게 내가 이거 맛있다고 추천할 수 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도로 뱉을까요?
아, 이게
근데 사진을 너무 대충 찍어.
응. 나 프로야.
알았어.
양배추야.
알았어.
이걸 잘못 먹어 황야에서 나온 그 장면이 생각나네.
맛있다.
맛있죠? 음.
식감이 오돌오돌하고 그리고 질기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안
그죠?
어.
질기고.
치킨집을 잘못 가면 닭이 냄새 나는 경우도 많아요.
네.
되게 잡내가 나는데 요건 안 그렇네. 되게 냄새 없이 되게 좋은데요? 그러니까 뭐
부장님은 어렸을 때 꿈은 뭐였어요?
대통령이 되고 싶었는데, 예.
대통령?
투자 잘하는 방법이나 뭐 습관, 뭐 루틴 뭐 이런 게 따로 혹시 있나요?
아, 그럼요. 그 일반 투자자들이 제일 투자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내 주변에 내가 제일 잘하는 거 하시는 게 좋아요. 어떤 분들이 운동을 좋아하면 그 운동과 관련해서 사람들의 관심이 어떻게 주식에 연결되는가.
음. 네.
어.
내가 게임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 이 게임은 정말 재밌어. 그게 진짜 주식이 되는 거예요.
네.
술 좋아하시는 분들 별거 없어요. 요즘 핫한 술, 실제 주류 관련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되게 많지 않습니까?
음.
전 그런 것도 되게 아이디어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려운 게 있나요? 내 생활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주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제일 관심 있고 잘 아는 분야 중심으로 투자하면 제가 볼 때 실패율이 많이 적을 거예요.
두 번째로 책 좀 읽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투자 관련 책은요, 제가 볼 때는 방해꾼들이에요. 왜냐하면 이 투자 관련 책들 중에서 바이블 같은 책이 몇 권은 있어요.
네.
그분들 나름대로는 제가 볼 땐 대단히 훌륭하신 분들인데 나하고 다른 거예요.
네. 아, 그죠.
근데 나하고 저 사람하고 다른데 그걸 따라하려다 보니 무리수가 따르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기본적인 가치 투자가 무엇인지 성장주 투자가 무엇인지 이런 몇 가지만 알고 나면 그때부터 나만의 방법을 스스로 찾아야 돼요.
나 책이 다섯 권 있어.
그러니까 오빠가 안 되는 거야. 저는 책 일도 안 읽거든요.
아유, 성공하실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나는 되거든.
또 하나는 유튜브를 되게 조심해야 돼요. 유튜브 하나하나가 되게 좋은 건 맞아요. 문제는 뭐냐면 유튜브라는 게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어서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자꾸 올라와요.
네. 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좋을 땐 한없이 좋게 보이고 나쁠 때 한없이 나쁘게 보일 거란 얘기죠.
네.
투자는 유연해야 돼요. 내가 안 된다고 생각했다가도 좋을 수도 있는 거고 또 내가 좋다고 생각해도 안 좋을 수도 있는 건데, 그러려면 생각이 전하려면 항상 시장은 중심을 지키고 있어야 되는데 유튜브를 보게 되면 그게 망가져요. 한쪽으로 쏠리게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면 투자에 실패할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계속 막 보게 되거든. 계속 뜨죠. 계속 뭔가 또 그럼 밤새 봐요.
제 것만 보시면 돼요. 예.
자, 이쯤에서 짠 한번 해야지.
얼굴 잘생.
짠! 아유, 네.
신한의 디카프리오. 예.
누가, 누가?
뒤지겠네.
비슷하지 않아요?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원빈이었나?
부장님이 굉장히 열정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세미나를, 강의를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신대.
아.
강의는 혼을 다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강의가 뭐냐면 같이 공감을 해서 비판받는 거예요. 자, 비판이 없다면 못 받아들인 거예요. 어려운 얘기 했을 거고 아 그런가 보다는 중요한 게 아니라 이분들 가슴 깊은 곳에서 아 내가 잘 알아들었어, 내가 이런 거였구나라는 거 알고 거기서 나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라는 얘기 나왔을 때가 저는 제일 강의를 잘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원하는 게 그런 거예요.
아니, 강의, 강의를 많이 나가면은 페이가 더 올라요? 돈이 좀 더 수당이 있어요?
아, 페이가 더 오르려면 사실은 그 책을 좀 써야 돼요.
책을 팔아가지고.
아, 책을 읽지 말라면서요.
그러니까 제 책을 읽어주세요. <laughs> 아, 제 책만 읽으면 돼요.
아, 그래. 제가, 제가, 너가 쓰, 너,
아직 안 썼는데 열심히 쓰고 있어요. 어, 나오면 좀 베스트셀러가 돼야 되는데 걱정이에요.
어차피 요즘 그 책 대표 부장님은 말씀하시는 게 또 재밌기도 하고 막 이러셔가지고 친구들 사이에서 조금 아 진짜 웃긴 양반이다라는 소리 좀 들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개그맨 시험 봤는데 떨어졌어요.
아 진짜? 아니 얼굴 보면 붙여줄 만한도 한데.
무서워서. <laughs>
그 개그맨 시험 봤을 때 했던 거 그거 한번 좀 보여줘봐요.
아유, 안 돼요.
내가 개그맨, 내가 개그맨 사장이라 생각하고.
김대중 대통령 성대모사 요즘 잘 안 되는데. 에, 조지 부시.